요즘 공원이나 산에 가면 맨발로 흙길을 걷는 사람들을 종종 볼 수 있습니다. 맨발로 걷는 게 건강에 다양한 이점이 있다는 사실이 알려지면서부터인데요. 맨발 걷기 국민운동본부의 박동창 회장에게 자세히 들어봅니다. 어서 오세요.
예, 반갑습니다.
예, 먼저 시청자들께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맨발걷기 국민운동본부를 이끌고 있는 박동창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이 맨발 걷기의 전도사라고도 불리시는데요. 이 맨발 걷기에 처음 관심을 가지게 되신 이유가 있을까요?
제가 이천일 년도에 폴란드의 한 은행의 은행장을 하고 있을 때 각종 업무상 스트레스로 건강 상태가 최악을 치달으면서 의사 선생님으로부터 이러다 죽을 수 있다 하는 경고를 받고 있을 때였습니다. 그때 서울의 한 티비 프로그램에서 간암 말기에 폐, 림프까지 다 전이된 사람이 병원에서 한 달밖에 못 산다며 강제 퇴원을 당하였으나 마침 집 뒤 청계산을 매일 하루 종일 맨발로 걸었더니 한 달 후에 죽기는커녕 갈수록 더 쌩쌩해지고 몇 달 후 암세포가 모두 사라졌다는 보도를 보고, 아, 맨발로 걷는데 뭔가 사람들이 모르는 건강의 비결이 있겠다는 통찰을 가진 것이 그 시작이었습니다.
예, 그렇다면 처음으로 이 신발을 벗고 맨발로 흙길을 걸으셨을 때 느낌이 어땠는지도 궁금한데요.
자, 오십여 년을 평생 달고 살던 신발을 벗고 숲길을 맨발로 걸어 들어가니 신발 신고 걸을 때와는 전혀 다른 세상이 열렸습니다. 이천일 년 사월 그 봄에 땅은 촉촉하고 감미로웠고요. 주변의 연초록 나뭇잎이 싱그럽게 다가왔을 뿐만 아니라 땅을 기는 달팽이, 지렁이 등이 저와 똑같은 생명체라는 인식에 도달했습니다. 그것은 그동안의 삶에서 전혀 느끼지 못했던 새로운 생명과 치유의 새 세상이었습니다.
예, 그동안 알지 못했던 새로운 경험을 하셨다는 건데, 그렇다면 요즘은 맨발 걷기를 얼마나 자주 하고 계십니까?
어, 저는 하루 세끼 식사를 하시듯이 최소 하루 삼 회 맨발 걷기를 하고 있고 또 그렇게 많은 분들에게 권하고 있습니다. 그래야 끊임없이 우리 몸에서 생성되는 뭇 만성질환의 근원인 활성산소가 적절히 중화되고 혈전의 원인이 되는 끈적끈적한 혈액이 묽어지고 또 에너지 대사의 핵심 물질인 에이티피, 즉 아데노신 삼인산이 지속적으로 생성되어지면서 우리 몸의 최적의 생리적인 작용을 보장하게 됩니다. 물론 맨발 걷기는 다다익선입니다. 저희들이 땅과 접지하며 살아야 하는 이유입니다.
예, 그렇다면 이렇게 맨발 걷기를 실천하시면서 구체적으로 어떤 변화를 경험하셨는지도 궁금합니다.
네네.
어, 제 몸과 마음이 모두 최악의 상태를 벗어나 정상적으로 가동하기 시작하였습니다. 숙면하게 되었고요. 하루에 한 번 가던 화장실을 두 번, 세 번 가면서 소화등, 소화 등 대사작용이 활발해졌고 노상 감기를 달고 살던 생활이 마감되고 웬만한 병에는 걸리지 않는 강건한 신체와 정신을 향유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나이에 비해서 노화의 속도도 늦춰짐을 확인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매일 지방을 다니면서 아주 바쁜 일정을 소화하고 있는 이유입니다.
네, 건강도 되찾고 자연과도 더 밀접하게 교감할 수 있고 여러 가지 장점들이 있을 것 같은데 이 맨발로 걷기 시작하시면서 또 다양한 이론들도 공부를 하셨다고 들었습니다.
네네.
그다음에 맨발 걷기가 건강에 도움이 되는 이유는 어디에 있다고 보십니까?
자, 여러분들 신발을 벗고 땅을 밟으면 땅 속에서 생명의 자유전자가 우리 몸속으로 올라와서 만병의 근원인 활성산소를 중화시킴으로써 또 소멸시킴으로써 암과 고혈압, 고혈당 등 각종 만성질환을 예방하고 나아지게 합니다. 그리고 혈액을 맑게 해주어 심뇌혈관 질환의 원인인 혈전의 생성을 예방하고 전 몸의 조직과, 어, 세포의 혈액을 원활하게 돌게 해서 각 조직과 세포가 되살아나는 경험을 기대하시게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땅속 전자가 우리 몸의 발전소의 역할을 하는 각 세포 내 미토콘드리아의 전자 전달계에 전자를 계속 공급해 줍니다. 그래서 에너지 대사의 핵심 물질인 에이티피, 즉 아데노신 삼인산의 형성을 촉진해 활력을 충전하고 항노화의 젊음을 유지해주는 등 우리 몸의 각종 생리적 작용을 최적화로 작동하게 한다는 연구들이 있습니다. 또한 맨발로 걸으시면 발바닥에 산재한 우리 몸의 지압점들이 제 몸무게로 고루 지압되는 그런 지압 효과와 함께 발바닥 아치가 작동하며 스프링 효과와 혈액 펌핑 효과를 가져올 뿐만 아니라 발가락이 부채살처럼 펴지면서 온몸의 근골격계들이 최적으로 작동하게 됩니다.
네, 걷기가 또 워낙에 좋은 운동이죠. 이제 회장님께서 이천육 년에 한국으로 돌아오신 뒤에 또 맨발 걷기의 효과에 대한 어떤 저술 활동도 하고 계시다고요.
네네. 예. 이천일 년 당시에 맨발로 걸어서 악화되었던 저의 건강이 치유되면서 그 원인과 치유의 메커니즘을 알아보기 위해서 인터넷을 통해 자료를 조사했지만 당시에는 그 어디에도 맨발로 걸어 건강해진다는 근거나 정보를 찾을 수 없었습니다. 이에 그를 세상에 알려서 다른 사람들도 다 같이 건강할 수 있게 하기 위해서는 저 자신의 기록을, 치유의 과정을 책으로 저술하여 널리 세상에 알려야 된다는 당위를 인식, 인식하게 되었고, 그때부터 맨발 걷기의 이론과 실제에 대해서 연구하며 글을 서술하기 시작하였습니다. 그 첫 작품이 이천육 년 맨발로 걷는 즐거움이라는 최초의 맨발 걷기 책으로 세상에 나오게 되었고, 이천십육 년 이후 본격적인 맨발 걷기 계몽 운동을 하면서 그를 통해 보고된 많은 치유 사례들과 치유의 이론 정립에 근거하여 이천십구 년 맨발 걷기의 기적, 이천이십일 년 맨발로 걸어라, 이천이십삼 년 맨발 걷기의 첫걸음, 그리고 맨발 걷기가 나를 살렸다 등을 계속 출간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예, 그렇다면 앞으로는 또 어떤 계획을 갖고 계십니까?
자, 전 국민이 맨발로 걸어서 건강한 삶을 이룰 수 있도록 총력을 이루어, 이루어 나갈 계획입니다. 더 나아가 우리의 맨발 걷기가 전 세상으로 알려져서 전 인류가 같이 맨발로 걸어서 질병의 고통이 없는 그런 삶을 살아나갈 수 있도록 혼신의 노력을 다해 나가겠습니다. 그러한 관점에서 최근 국회를 통해 접지권 입법 발의를 하고 각 지자체 의회를 통해서 맨발 걷기 활성화 조례 등을 입법해 나가고 있습니다. 또한 세계보건기구 더블유에이치오의 사무총장 앞으로 더블유에이치오가 지난 이십여 년을 추구해온 운동, 걷기 운동 프로그램을 우리의 맨발 걷기로 전환하거나 아니면 최소한 맨발 걷기 운동을 포함하도록 건의하는 공문을 전달하면서 전 세계적인 맨발 걷기 확대 운동을 펼쳐나갈 그런 계획입니다.
예, 그렇다면 마지막으로 꼭 전하고 싶으신 말씀이 있으실까요?
자, 국민 여러분들, 신발을 신고 살아야 한다는 그런 고정관념을 떨쳐버리시고 누구든 주변의 촉촉한 땅과 흙길, 황토길, 바닷길 등을 맨발로 밟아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이제까지와는 전혀 다른 새로운 건강 세상이 열릴 것입니다. 무수한 질병의 질곡으로부터 자유로워지고 노화의 불안으로부터도 자유로워질 것입니다. 당연히 마음의 안정과 평화도 누리시게 될 것이고요.
네, 이 건강도 지킬 수 있고 피부로 자연과 더 깊숙이 교감할 수 있는 맨발 걷기의 효과에 대해서 함께 들어봤습니다.
네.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